달달이 손 들어보세요. 그렇지. 그 다음에 천사모님, 옳지. 달구고. 어, 손 들어봐요. 양손 다 들어요. 어? 뭐야? 원미나.
이제 물 끓는 소리 나요, 이제.
우리 원미나 단장님.
대나무 향기님이 많이 끓이면 퍼지게 끓여지더라고 이러는데
아, 아니야. 내가 안 퍼지게 잘 끓일 수 있어.
이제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
이제 지금 넣어도 돼.
지금 넣어도 돼.
지금
넣고 그냥
지금 넣어도 돼.
넣어요.
아니야, 지금 넣어야 돼.
넣고 푹 물 끓으면은 이제 싹 건지면
어, 그래야 불어.
근데 꼬들꼬들
돼요.
물 부족하면 뜨거운 물 또 있어.
안 해진다. 퍼진다, 퍼진다, 퍼진다.
음.
이거 지금 자, 물이 부족해.
여기 있어요.
이제 라
예, 뜨거운 물
뜨거운 물 있어요.
아, 묻어도 돼.
끓여놓은 거예요.
그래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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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부어요.
똑바로 해야지, 지금 뭐야. 원래 이렇게 여럿이 먹어야 맛있네.
아, 장민이도 오셨다.
라면 투입했어요.
짜겠다, 딱.
장민이 오셨다.
홍 장민 음, 더운데 고생하십니다 이렇게 해줬는데 게시판 받아 빨리.
저 뚜껑 닫아버려. 그걸로 못 먹어요. 이걸로 먹어야지.
이거 먹어야지, 국물로.
뭐 이걸로 어떻게.
빨리 식어라.
<laughs> 많이 드시려고.
아,
내가 생각이 있거든.
이게 국물이 흘, 국물이 흐르지.
아니, 나 생각이 있거든.
아, 나 진짜 김한일 못 살아.
어, 숟가락, 숟가락, 숟가락.
요 땅 하면 포기야잉?
삼촌.
서서 먹어야 돼, 이거는 또. 이렇게.
뭐, 좀, 좀,
삼촌
대나무 향기님이 이 뭐라고 쓴 거야 이거?
응.
응?
센스쟁이 달봉님?
센스쟁이.
현시 삼촌 더 안 드세요?
알봉님이 센스쟁이래요.
삼촌 더 안 드세요?
누구, 누구?
먹을 거야.
빨리 오시라고.
먹을 거예요, 먹어요. 안 먹으면, 안,
현심이 삼촌!
자, 젓가락 준비.
안 먹을 사람이 아니다.
더 안 드세요?
에이.
먹을 거야.
예.
어, 안 먹을 사람이 아니다.
네, 얼른 오세요. 내가 먹어보면 알아. 퍼졌나 안 퍼졌나. 이게 지금 꼬들꼬들한 거야. 아, 딱이다.
어, 먹자.
자, 이제 먹기 시작!
야, 먹자.
오, 단장이 그게 한 숟가락이. 와, 진짜 많이 잡는다.
어.
아!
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빨리 잡아야 돼. 천사모님 얼른 잡아요. 그릇, 저, 젓가락.
임 배려가지고 삼촌이.
빨리 빨리 먹어.
야, 그 맛있다,
Thank you.
야, 달달아 면치기 한번 보여줘봐.
아이고, 달고 빨리 먹어.
어?
야, 그 맛있다.
면치기
음. 아, 면치기.
시작.
끝, 끝났어요?
반찬 너무 많이 드시는 건데 면치기 하면. 국물도 먹어.
엄마한테 더 주세요.
응. 자, 찬밥도 있으니까 찬밥도 아, 내가 조금 얼른 먹어.
퍼, 퍼줄까?
내가 줄게.
그거 많이 먹어. 그거 좋아.
음, 어, 알밥 좋아, 이거.
밥 남는데. 밥 남으면 그거 먹고 나면 허기가 덜 져.
응.
찰밥이라 가지고.
야,
많이 먹어. 어?
어, 나 좋아.
이거라도 드세요.
많이 먹어. 난, 난, 난 됐어. 저기 천상언니 밥도 먹어.
오늘 그냥 먹는.
나는 아까 말았잖아. 많이 먹어.
어, 아까 진짜
오뎅이 오뎅국에다가 끓이는 게
응, 응, 응.
사람은 없지, 막 허기지지.
응, 응.
아유, 막 우리가 여기서 매일 아침에 먹고 우리가 점심 걸러고 저녁만 먹었잖아요, 지금까지.
네, 네, 응.
아, 힘든 거예요. 이게 사람 많이 나오는 데 같으면
그럼.
야, 신이 나서 그거지.
괜찮은데 배가 고파도 신경 안 쓰는데 이런 데서는 먹, 먹는 게 그거지 뭐.
응.
아우. 문교부 혜택을 더, 덜 받은 거야? 응? 그만 좀 먹지야, 아니면 그만 줘 먹지야?
음, 나한테도 그 시리 났는데.
응?
천,
내가 줘 먹어?
문교부 혜택을 덜 받았대.
천상강님 배 고파요가. <laughs>
천사모 감독님
문교부 혜택을 덜 받았대.
백점 <laughs> 봐요. 아유. 대나무 향기님, 나도 달봉님 훈남이라고 생각했는데요. 훈남이 뭐예요?
음, 잘생겼다고.
에이, 훈제, 훈제, 훈제. 그래서 예, 밥을 먹었습니다. 예, 다들 돈도 중요하지만 예, 먹는 게 남는 거라고 식구들 뭐 이렇게 배골아가면서까지 예, 저희들이 하기는 좀 그래서 예, 오늘 좀 예, 모처럼 제가 인심을 한번 썼습니다.
바로 그냥 바로 이어갈까?
예, 라면이라도 쳐드시게 했습니다. 예, 아유, 배 아파 죽겠네 그냥. 아유, 내 거금 들어가갖고 라면을 사쳐 먹여놨네. 아유, 배 아파.
혹시 반장님 마이크 잡으시면 안 되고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는 마이크 잡아도 먹어. 나는 아니야.
아니요, 마이크 잡고 먹는 거 아니지.
아유,
우리는 복숭아 먹읍시다.
그거 안 주면 뒤졌어. 음, 디저트 먹어야 돼. 뒤졌어.
손시민님, 자, 다 디저트.
예, 복숭아예요. 예, 복숭아. 예, 이거는 저 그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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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지창 아니 삼지창 아니
얼른 와요.
삼지창.
손흥창님이 예, 한 박스 갖다 주신 건데, 음, 진달래만 먹으라고 예, 그랬는데 진달래가 또 깎아서 주네요. 음. 내가 지금까지 언제 주나 기다리고 있었어요. 예.
계속 먹어. 단장님 많이 드려.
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내가 물어본 적.
아니, 복숭아가 이제 말랑말랑해졌네.
뭘 해달래요, 단장님?
아우, 음, 맛있다.
남자의 눈물 해달래요.
아우, 복숭아 맛있네 진짜. 예. 이 복숭아가 예, 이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 좋다 그러더라고요 또. 예. 그 뭐든지 제철 과일이 좋은 거거든요. 그 여러분들도 복숭아 좀 많이 드세요. 예. 자, 아니 저기 뭔 화면에 저기 빈 의자만 자꾸 이렇게 비춰놨어요 그래?
찍어, 찍어봐. 아니요, 쉬는 시간인데 뭐 관계없어.
어.
자,
자, 예. 바깥에 봐보세요. 해수욕장에 개미 새끼 한 마리 없어요. 저, 가, 음.
육 일날 복숭아 사가지고 온대요, 미남님이.
아. 아니 저기 이 어느 걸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?
그건 그대로 가면 되는데.
없어요 여기에.
천사모님.
저기 진달래 품바 이게 없어. 예. 그 실시간이라고 써놓은 걸 들어갔는데 안 나와.
음,
뭐야?
음, 나와.
나는 나 스물네 개.
배불러가지고 이게 될. <clears throat> 어.
고기도 사가지고 온대요, 육 일날.
어?
고기도 사가지고 온대요.
고기 사갈게요. 아유, 고기 안 사갖고 와도 돼요. 여기 저 바다에 고기가 엄청 많아요. 예. 그 잡아서 먹으면 되니까 그냥 오세요.